여러분 안녕하세요. 법을 좋아하는 인간 법조인 나덜론입니다. 오늘은 약간 심도 있는 논의를 좀 해보려고요. 다름이 아니라 이제 피의자가 이제 수사 단계에서는 이제 그 범죄 혐의자를 피의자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검사가 기소를 하게 되면은 그 단계 이후로는 이제 피의자가 아니라 피고인이라고 부릅니다. 피고도 아니고요. 피고는 이제 민사할 때 쓰는 용어고 형사적으로는 피고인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피고인 단계에서 이제 조금 제기되는 문제점이 있는데, 일단은 좀 재판 전반에 관해서 약간 말씀드리면은 그 검사가 공소를 제기를 한다고 하거든요. 민사는 소제기를 한다고 하지만 형사는 <laughs> 공소를 제기한다 하거든요. 갑자기 <laughs> 사제기가 생각나서. 그래서 이제 검사가 공소장을 이제 법원에 제출을 해야 이제 정식적으로 이제 기소가 되는 건데, 그 관련해서 나온 저기 형사소송법 조항이 있어요. 254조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공소 제기의 방식과 공소장. 공소를 제기하면은 공소장을 관할 법원에 제출하여야 한다. 이제 검사가 제출을 하는 거고요. 공소장에는 다음 사항을 기재하여야 한다. 이렇게 해서 피고인의 이름하고 피고인 특정할 수 있는 사항, 그다음에 죄명은 뭔지, 적용 법조는 뭔지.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드릴 게 이제 공소 사실이라는 걸 적어요. 공소 사실이 뭘까요? 쉽게 얘기하면은 민사로 따졌을 때는 청구 원인인 거죠. 왜 이렇게 공소를 제기하게 됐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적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이러한 죄에 해당하니까 이 사람을 처벌해달라, 이런 취지로 하는 게 이제 공소 제기고요. 그래서 이렇게 공소 사실을 적게 돼 있는데, 이제 문제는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공소를 제기를 하고 나서 이제 만약에 검사가 잘못 짚을 수도 있거든요. 쉽게 얘기하면은 최근 조국 부인 사태도 약간 그런 거랑 맞물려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자세한 건 모르니까. 근데 어쨌든간 그 공소 사실을 나는 A라고 특정을 해갖고 이제 법원에 제출을 했더니만 그게 아니라 좀 수사 단계에서까지는 잘 몰랐는데 재판하다 보니까 자기도 보니까 아닌 것 같아, 검사가. 아, 얘는 공소 사실 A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그러니까 적용죄가 아예 달라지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뭐 예를 들게요. 어차피 예를 들면, 아, 얘는 맨 처음에 살인죄인 줄 알았는데 가만히 이제 좀 살인죄인 줄 알고 기소를 했어요. 피고인이 졸지에 이제 살인죄 저지른 혐의자가 돼버린 거죠. 근데 나중에 이제 여차저차 하다 보니까 이놈 재판을 해보고 이제 좀 이렇게 좀 다퉈 보니까 내가 봐도 내가 검사인데 검사가 봐도 얘는 살인자는 아닌 것 같아. 근데 그 진술 중에 예를 들어갖고 뭐라 그러지? 그냥 길 가다가 살인 현장 근처에서 소변을 본 건 인정이 돼. 그건 왜냐면 피고인이 계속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으니까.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아주 복잡한 문제가 생기는데, 그러면 이제 원칙은 그래요. 원칙은 이게 공소장도 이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재판부가 이제 허가를 해줘야 되거든요. 검사가 이게 살인죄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노상방뇨죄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바꿔달라고 하면은 판사가 에라이 새끼야 이러겠죠? 예? 너 검사 맞냐고? 너 같은 검사는 누가 검사하냐 뭐 이럴 거예요 아마. 예? 종합검사를 받아야 되죠 그 사람은. 예. 근데 어쨌든간 그래서 결국에는 그 공소장도 이제 변경을 할 수 있지만 제한을 뒀거든요. 제가 그거 한번 읽어드릴게요. 공소장은 어떨 때 변경이 되는지 그 형사소송법 298조에 이렇게 써 있어요. 공소장의 변경 해놓고 검사는 법원의 허가를 얻어 공소장에 기재한 사실, 공소장에 기재한 공소사실 또는 적용법조의 추가 철회 또는 변경을 할 수 있다. 이 경우에 법원은 공소사실의 동일성을 해하지 아니하는 한도에서 허가하여야 한다. 이게 뭔 얘기냐. 공소사실의 동일성을 해하지 않는다. 이게 뭔 얘기냐면은 쉽게 얘기하면은 그런 거예요. 살인죄랑 그 유기치사 내지는 뭐 폭행치사 이건 다른 죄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고의범이냐 아니면 결과적 가중범이냐 뭐 약간 좀 유식한 말로 그래요. 근데 뭐 그런 건 다 치더라도 얘가 살인죄인 줄 알았는데 그거는 조금 그렇고 그냥 유기치사 정도는 돼. 유기치사라는 거는 내가 누군가를 뭐 버려뒀는데 죽었다. 뭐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거든요. 그거는 인정이 될 것 같아. 그러면은 검사가 청구를 하죠. 아, 얘는 살인죄는 안 될 것 같고 유기치사죄를 적용해 주십시오. 그거는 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왜냐면은 그 공소 사실의 기본성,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뭔가 쉽게 얘기하면 살인죄, 내가 죽이려고 버려갖고 죽었다. 이건 줄 알았는데 그냥 버려놨더니 죽었다. 이걸로 바꾼다는 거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 이제 기본 사실의 동일성이 있으니까 좀 뭐 바꿀 수 있겠다 뭐 싶어갖고 바꿔주는 거예요. 법원이 허가를 하는데 뭐 아예 생뚱맞게 다른 거는 이제 안 해준다는 거죠. 뭐 살인죄를 뭐 예를 들어 살인죄가 아니라 갑자기 무슨 도박죄로 바꾼다든지 뭐 이런 거죠.
그것도 살인죄는 맞겠죠. 제 생각은 그래요. 경제적으로 살인을 한 거예요. 도박을 해서 남의 돈 다 땄다 뭐 이렇게 되면은 그 상대편을 경제적으로 살인을 한 거 아니에요? 정신적, 경제적으로. 그래서 그 사람이 폐인이 됐어. 살인이죠. 근데 뭐 그거는 그냥 제 얘기고요. 어쨌든간 그런 거는 이제 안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공소장 변경은. 근데 이제 여기서 오늘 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까 잠깐 예로 들었는데 1심에서는 그 검사가 기소를 하기를 얘 살인죄로 기소를 했어요. 근데 무죄가 났어. 그럼 검사가 제일 싫어하는 게 무죄거든요. 자기도 페널티가 있어요. 자, 그거는 나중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무슨 페널티가 있는지는. 오늘은 그 주제가 아니니까. 1심에서 졌어, 검사가. 그러면 보통 항소를 하죠, 검사가. 항소 포기는 잘 안 하거든요. 뭐 아주 명백하게 지가 그런 거 아닌 이상 기소를 되게 신중하게 하기 때문에 1심에서 무죄를 받으면 기를 쓰고 또 항소를 해요. 뭐가 됐건 뭐 있는 판례 없는 판례 막 다 갖다 어거지로 끼워 맞추면서까지라도 하는 게 항소인데, 그럼 이제 항소를 했어. 아, 얘 살인죄 맞는데 왜 안 하냐고. 덜컥 또 살인죄로 또 항소를 했네. 근데 항소심도 이제 변론을 열잖아요. 뭐 그러니까 이제 변론기일이라고 안 하고 그 형사는 공판기일이라고 해요. 공판기일. 그럼 공판기일이 뭐 1회차, 2회차, 3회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총 4회 진행된 공판기일에서까지도 살인죄를 주장을 했어요. 근데 속으로 계속 검사는 불안한 거야. 아, 이 새끼 진짜 아닌가? 살인 얘가 안 한 것 같은데 내가 봐도 갑자기 중간에 4회차 공판기일에서 얘가 살인죄가 아닌 것 같아. 자기가 봐도 검사도 막 자기의 어떤 확신이 꺾이는 거죠. 아, 얘 아닌 것 같은데 진짜 뭐 됐네. 아, 이런 거 어떻게 할까 막 무죄 받으면 나 이거 페널티인데 막 이런 거. 아, 지금 와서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뭐. 그래갖고 꼼수를 쓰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은, 아, 그래, 맞아. 아, 맞아. 얘가 살인죄는 안 했지만 살인 현장 근처에서 소변을 본 거는 자백을 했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수사 단계에서 이제 피의자가 그랬겠죠. 아니, 저는요, 그 사람 죽인 거 아니고, 아니, 어떻게 운이 없다 보니 약간 으슥한 곳에 가서 소변을 본다는 게, 하필이면 살인 현장 근처였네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검사는 계속 너가 살인했지, 새끼야. 너가 사람 죽이고 거기 옆에서 오줌 싼 거 아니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겨갖고 지금 항소심 제4회 공판기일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세요? 여러분 같으면 검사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무죄 나면 안 돼. 내 페널티야.
그래서 꼼수를 어떻게 쓰냐면은 예비적인 어떤 공소사실을 추가를 하는 거예요. 예비적 죄명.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그 법률 용어 알려드리면은 민사도 형사도 공통적으로 주위적인 어떤 청구 이런 게 있고요. 그 예비적인 청구가 있어요. 뭐 주위적, 예비적이라고 하는데, 주위적이라는 건 뭐냐면 주로 일단 첫 바따로 내가 이거를 물고 넘어지겠다. 하지만 이게 만약에 아니라고 판단이 되시면 판사님께서 그냥 그거를 이렇게 나를 패소하게 만들지 말고 예비적으로는 얘는 이런 거에 해당하니까 이렇게 좀 해달라 하는 게 예비적인 거예요. 형사도 마찬가지예요. 주위적으로 뭔가 얘가 살인죄라고 이렇게 우기면서 얘기를 하다가 예비적으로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공소장을 이렇게 그 예비적으로 이제 좀 뭐랄까요, 청구를 하는 거죠. 공소장에다가, 아니 그 저기 그 판사한테. 그러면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갑자기 검사가 딱 그러는 거죠. 아, 내가 지면 안 되니까, 아, 판사님, 얘는 저기 주의적으로는 살인죄는 맞는데 예비적으로는 그냥 경범죄 처벌법 노상방뇨죄로 해주세요. 네. 피고인 입장에서는 그냥 때려 죽일 놈이죠. 예? 저런 새끼가 검사냐고 막 하면서 막 그럴 얘기를 들을만 해요. 근데 제가 극단적인 예를 들었지만 이런 일이 꽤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중간에 뭐 공소장 변경도 안 되고, 왜냐면 공소장 변경은 아까 보신 대로 형소법 298조에 보면은 기본적 어떤 그 공소사실의 동일성을 해하지 않는 범위에서만 되기 때문에, 아니 살인한 거랑 <laughs> 살인 현장 근처에서 소변 본 거랑 완전 다른 거잖아요. 근데 이게 실무적으로 인정이 될까 안 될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3, 2, 1. 뭘까요, 답은? 바꾸게 해줘요. 예. 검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예. 이게 좋은 면도 있고 나쁜 면도 있어요, 사실. 예. 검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좋죠. 뭐 자기 페널티도 안 먹고, 어쨌거나 노상방뇨도 뭐 죄는 죄잖아요. 경범죄지만. 그래서 범죄자를 처벌하는 어떤, 어떻게든 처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걸 인정을 해주는 거고, 뭐 아니면 뭐 살인죄가 무죄가 나오고 뭐 다시 노상방뇨죄로 무슨 뭐 약식명령을 하든 뭐든 뭐 그렇게 되는 좀 약간 번거로움도 있고요. 그걸 이제 소송 경제라고 하거든요. 어쨌든 간 그런 차원에서 이제 인정을 해주는 건데, 그 피고인 입장에서 어떨까요? 피고인 입장에서 미치는 거죠. 예? 나는 사람 안 죽였다고 몇백 번을 얘기를 하고 해도 안 진짜 못 알아쳐먹고 우기더니 이제 와서 이제 나를 그 노상방뇨 자백을 했다고 그거를 죄를 거는 게 그게 너무 웃기잖아요. 아니 노상방뇨는 솔직히 범칙금 내고 말 사안인데 원래는 10만 원인가 뭐 5만 원인가 그래요. 근데 그거를 살인 혐의로 몰려갖고 재판 받아봐요. 그리고 막 주변에 알려줘봐요. 이 새끼 살인자라고. 솔직히 재판 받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그 재판을 하고 있다는 게 외부에 알려지는 거거든요. 특히 연예인들이 그렇잖아요. 아무리 나중에 무고죄로 판명 나면 뭐해요. 내가 성폭행범으로 몰리고, 김흥국 씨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성폭행 미투 이런 거 했다가 최근에 무혐의, 그건 판결은 아니지만 무혐의 처분 받았잖아요. 그래도 이미 그 돌이킬 수 없는 손해가 발생한다고요. 근데 그걸 가지고 법원에서도 또 그걸 인정해주는 경우도 거의 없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구설수에 오르는 게 자체가 문제이기 때문에 엄청난 정신적 피해란 말이에요. 손해를 복구할 수도 없을 정도인데. 그런 어떤 큰 심각한 폐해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렇게 검사들이 함부로 기소를 하고 이렇게 되면은. 어쨌거나 그런 장단점이 있지만 법원의 판단은 원래 법원도 예전에는 그렇게 바꾸면 안 된다. 그냥 공소 사실이 동일한 거의 동일하거나 비슷한 한도 내에서만 바꿔야지, 안 그러면은 형사소송법 그 298조랑도 안 맞다. 왜냐면은 그거는 기본적 공소 사실을 해야지 않는 범위에서만 공소장 변경이 된다는 건데, 차라리 별건으로 이제 기소를 하든지 뭐 해야지 이렇게 예비적으로 추가를 하는 건 안 된다. 그리고 피고인 입장도 봐봐요. 갑자기 <laughs> 뜬금없이 하다가 이걸로 바꾸면 김새고, 그리고 또 방어권도 충분히 보장되지 않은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갑자기 바꿔버리면은 갑자기 죄를 명을 바꿔서 얘기를 해버리면 그거 방어권도 충분히 행사를 못하니까 뭐 공판 절차를 뭐 어떻게 좀 다시 한참 휴정을 하다가 하든지 뭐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실무적으로는 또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그냥 간단한 거는 그냥 바로 그냥 속행해서 그냥 딱딱딱. 어쨌거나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어쨌든간 오늘은 결론은 이렇게 주위적 예비적인 어떤 이런 공소사실 추가가 항소심 단계에서도 되더라. 에휴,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이게 통탄할 노릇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간 이런 점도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 아시고요. 최대한 수사 단계에서 혹시라도 혐의를 입고 계신 피혐의자 같은 분들은 수사 단계에서 잘 무혐의 처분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금 어려운 얘기인데 구독자분들 중에서 조금 어려운 얘기라고 받아들여 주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그냥 스킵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